아침 먹었고 코로나 때문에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약 먹고 갈 거예요. 언니가 여기 약 있다고 했거든요. 아, 배 아픈데. 언니, 나 배 아파. 에드빌 먹는 거 아닐까? 뭐라고 써있는 거야? 이거 새 건데? 아씨, 이거 말고. 아, 뭐가 이렇게 많은데 다 새 거야. 아, 이거 먹어야겠다. 이거 먹어야겠어요. 23년 8월까지인가. 아, 배 아파. 맞겠지? Pain 이거 써있으니까. 푸쩍 푸쩍. 아, 뭐야. 아, 못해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배 아파. 물 어딨어? 아! 몇 개 먹는 거야? Have a 3 or more? 4시간에서 6시간 사이 하나를 먹으세요. 나아지지 않으면 24시간 안에 6개를 먹지는 마세요. 아, 배 아픈데. 하나만 먹을래. 여기 에드빌이라고 써있어. 아, 버스 타야 되는데 물 너무 많이 먹어서. 아, 잘 먹고 갑니다. 아, 도서관으로 갈 거예요. 오늘로 20호 마지막이에요. 저는 집에 갑니다. Bye. 안녕. 그동안 잘 지냈어. 고마워. 또 감자가루 샀어요. 이모가 내 감자가루 사고 싶다고 하셨어서 하나 샀어. 이거 들고 넘어갈 거예요. 한 번 더 가야 되나?
Thank you.
Oh, okay. I think I heard that I have to sign.
Oh, I know. I'll hang on. One second.
<sighs>
I think I signed it, but
Ah. Oh, not me. Okay. <laughs> Thank you.
Oh, you want to get me in the picture?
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집에 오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제 잠옷도 빨아주셨대요. 짱이죠? 이거로 갈아입을 겁니다.
도둑놈들이 아주 이게 뭐야?
<laughs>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.
콩 안 먹어?
네.
그럼 밥에 콩 들어간 거 어떻게?
아빠 좋아요. <laughs>
지독한 사람은 그래. 그런 사람이 잘 살아.
아, 너무 지독해.
맛있지? 그거 싫어.
그거 하나?
난 못 먹어. 배가 불러 못 먹어. 거기 오렌지도 저거 fresh한 거다.
입가심으로 하나?
싫어.
치카하셨어요?
아, 싫어. 너 천천히 과일 먹는 거를 밥 먹기 전에 먹거나 밥 먹은 후에 한 반 시간 있다 먹어버렸대.
응.
밥이 들어가.
아, 먹고 상쾌한 거 먹고 이빨 딱 닦으면 기분이 좋잖아요. 그럼 30분 있는 동안 이빨 썩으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 이빨을 그렇게 먹고 나서 막 닦아버릇해가지고 잇몸들을 다 상하게 만든다고.
그러니까 잇몸이 상하는 게 나은지 이빨이 썩는 게 나은지 뭐가 나아요?
샤워 다 했고 먹으려고 지금 뜯었어요. 이거 먹고 잘 겁니다. 굿밤. 이제 한국 가는데 오늘 비 와가지고 급하게 언박싱. 어제 막 흘러서 난리 쳐놨더니 삼촌이 잘못 줬나봐요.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지금 좀 급한데 또 난리치고 나갈 듯. 죄송합니다. 예쁘게 신어야지. 짜잔. 나 때문에 못 썼구나.
응?
나 때문에 예쁜 모자 못 쓰셨군.
그렇지. 그게 여름 거니까 그거 썼는데 나는 겨울 모자 쓰고 나왔지. 비가 오니까 쓰는 게 좋잖아.
젊은 사람은 일체 연락 안 해. 근데 뭐 아니 딸한테 해보면 되지.
어, 딸 전화번호가 있어요?
그럼 다 있지.
어?
CPA.
가야 돼.
어.
깜빡했네. 저 집에서 가가지고 저 멀리 돌아야 되는데 뭘로 애기 거 같아?
아. 애기 것 같은데요? <laughs>
내가 찍어줄게, 찍어, 찍어.
이런 거 좋아하세요?
암에 걸리는 것만 좋아해.
아?
너 화장했어?
조금 했어요.
되게 이쁘네.
조금 했죠. <laughs>
이야, 깜짝 놀랐네. 저거 읽어봐.
뭐요? 트레이더 조. 트레이더구나.
그 발음이 아마 잘 안 날 거야.
어?
그 발음을 잘 안 할 거라고.
아, 그래서 트레이조 이렇게?
그래.
트레이조.
응. 나오는 대로 나온대. 유튜브도 있고.
응.
오늘 비가 있어서 못 찍잖아?
젖었는데요?
어?
젖었어.
비가 나 백팩을 가져와. 20, 20, 20, 20, 30, 31, 30, 30, 30, 30, 30, 30, 30, 3, 9, 9, 9. 여기가 킹이야. 못하니까.
아.
근데 나는 그게 너무 약 올른 거야. 한국에서는.
응. 엄마한테 와서 얘기해요. 혜빈이 또 언제 보내줄 거니? 이렇게.
그냥 가서 얘가 하는 거지. 내년에 다시 보내라고. 왜? 내년에 와서 내가 점점 점점 늙어가잖아.
<laughs> 이모요?
그 와서 쇼핑도 좀 해주고, 어?
무슨 쇼핑하고 싶은데요?
후 쇼핑.
어?
너처럼 가방 사러 안 다녀. 후 쇼핑. 배부나 파가 떨어졌다.
어.
두부가 떨어졌다.
아, 푸드 쇼핑?
응.
나는 푸드라는 줄 알고 푸드 쇼핑.
응.
<laughs> 아이씨래.
후 쇼핑 가서 후추 사오고 두부도 사오고 콩나물도 사오고.
아, 푸드 쇼핑.
아야, 그거 콩나물이나 사오고.
제가 호박전 해줄까요?
아, 못 먹어 난.
자다가 11시 7분에 깨가지고 아까 먹다 남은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. 유튜브로 재봉 오빠 보면서 먹기. 오늘 날씨 짜란! 완전 좋고 할머니가 저 머리 안 말랐다고 모자 씌웠어요. 저 치마 입었는데 할머니가 <laughs> 오늘 춥다고. 지금 나 약간 할머니가 키우는 애 같아. 뭔지 알지? 일단 예쁘고 뭐고 다 필요 없어. 일단 많이 먹고 일단 따뜻하게 입어라. <laughs> 갔다 올게요.
너무 좋다, 그치?
저는 지금 와이트플레인에 있는 웨체스터몰에 왔는데 뭐 좀 구경할까? 여기는 저번에 제가 핸드폰 산 애플 매장인데 저번엔 11시 한 5분 전에 와서 여기 11시 오픈하거든요? 오픈쇼도 봤어요. 창문이 갑자기 샥 열리는 그런 짤. 나도 인사해줘. 예쁘다. 아이씨, 호주가 너무 호지네. 아, 의도치 않게 이렇게 배꼽이 보이는 유교걸. 저 유교걸이거든요? 하지만 배꼽은 보이죠. 어? 나 자라 보고 싶은데. 자라 있나? 자라 보려고 했더니 볼련 자라는 없고 버버리만 있네. 아, 근데 저게 내 스타일일 것 같아. 하나 더 사고 싶은데. 이거 880 이번엔. 할머니 끝났다고 해가지고 할머니 기다리는 중. 갑자기 할머니가 전화 와서 우드버리 가자 그래가지고 오늘도 우드버리 갈 거예요. 우드버리는 미국에 있는 아울렛인데 저번에 언니 오빠랑 주말에 갔었는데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. 오늘은 평일이니까 사람이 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머리는 말라서 못 꽂고 선글라스는 갖고 나왔는데 케이스는 또 안 갖고 나와가지고 그냥 머리에 꽂아놨고 추워가지고 가디건 걸쳐 입었고 저번에 <laughs> 오리털 잠바 같은 걸 입었는데 잘못 입었는지 이렇게 털이 막 등판도 난리 났는데 그냥 입어요. 미국인데 뭐. 엄마만 안 보면 됩니다. 엄마한테만 안 혼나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. 아, 맛있겠다.
먹어봐. 한 입 먹어봐.
네. 아, 날씨 너무 좋다.
내 건 찍지 마.
왜요?
내 거니까.
몰라요.
어떤데? 난 마스크 하는 게 너무 좋아 요즘. 립스틱 안 발라도 되잖아.
맞아.
립스틱을 한번 발랐더니 마스크를 다 버렸어.
맞아.
빨아야 돼.
맞아요.
그러니까 골 때리잖아. 그러니까 안 바르는 거지.
근데 뭐 일회용 쓰니까.
한 달좀 발라도 한 대신에 묻어가지고 갖다 면 빨아널어야 돼.
맞아. 뭐 그래서 일회용 써.
골 때려.
그것도 문제네요. 그쵸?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또 환경 또 난리예요.
그러니까는 난 흥겁되게 쓰잖아.
근데 또 새 거 쓰라 그러던데.
당신 거기서 먹으라. 난 내 도시락에 내 거 싸가서 먹었지.
어, 어,
딱.
어. 근데 이제,
이 사람이 너무 슬퍼하는 거야. 이 사람은 이게 따로 먹었으면 무슨 맛에 같이 먹냐.
어, <laughs> 한국 사람이야.
우리는 같은 한국 사람이 아니네.
그래서 같이 먹었어요?
그래서 할 수 없이.